그런데 이 코르셋의 시작은 한 여자의 집착이 불러온 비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이탈리아 피렌체 부의 상징인 메디치 가문이라고 있었습니다. 이 가문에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는데, 그런데 외모가 별로 뛰어나지 않는 많이 박색으로 태어난 불운한 아이였다고 합니다. 외교적으로 정략 결혼의 대상이 되었고, 결국 프랑스 발루아 왕조의 앙리 2세와 결혼하게 됩니다. 그녀의 이름이 이제 카트린 드 메디시스. 이 앙리에게는 이제 디안이라는 애인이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. 앙리가 왕세자 시절에 디안에게 썼던 디안의 잘록한 허리와 얇은 팔에 대한 찬사와 함께 카트린의 못생긴 외모에 대한 불만이 가득 적혀 있었던 거죠. 카트린은 그 후부터 얇은 허리에 병적으로 집착을 하게 됩니다. 허리를 33cm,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33cm 이하로 낮추도록 명령을 하고 이를 어기면 벌까지 내렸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코르셋이 열풍이 유럽에 퍼지게 됩니다.